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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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어, 좀 말고 여기보단 쪽을 부셔서 이렇게 나올 것 같아. 어, 여기 철 있었구나. 숨겨져 있는 철까지 싹 다 가져갔고 여기 세 개 넘었어. 괜찮아. 완전 좋은 거야 그게. 자, 여기도 하고 하고 어, 여기 좀 구린 것 같고 여기까지 또 이거 왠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설치하자. 이렇게 이렇게 하고. 맞아, 여기 석탄 캐다가 떨어졌어. 안 위험하게 할 거면 이렇게 쓰다가 뭐야? 됐다, 됐다. 됐다. 이쪽은 막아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좀 위험해. 이쪽으로 가다가 또 떨어질 수 있으니까. 뭐 흙이랑 이런 거 많이 들었었네. 왜 이렇게 떠? 어, 왜 이렇게 했지? 왜? 됐고, 이렇게 어, 어, 여기 돌곡이 있긴 한데 돌곡 이제 깨가는데 그래도 철이 있다는 건 완전 좋다는 소식이고요.
어, 어, 여기가 보물창고였네. 아무것도 없었어. 딱, 딱 필요한 것만 있어. 저쪽에는 아까 전에 보니까 진짜 깊고 폐광, 폐광이야, 폐광. 하, 진짜 죽으면 여기는 올라갈 길을 만들죠. 아니다. 자, 저쪽 막혀 있으니까 나 맨날 이쪽으로 오겠죠? 이쪽 와서 이렇게 하고, 그래서 어, 깜깜하네. 불 좀 밝히고, 오, 이쪽에 또 있었는데. 다시. 그래, 아, 오! 어, 어때요? 진짜 위험해. 아, 뭐야. 어디서 쏠 거야? 아, 이제 자자. 그지. 아까 전에, 어, 나 죽을 뻔했어. 어. 쪽에다가 캐서 쪽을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만들면 안 돼. 이렇게 만들다가 약간 이렇게 이은 다음 어, 돌곡괭이 이제 깨져간다.
이렇게 부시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고, 그리고 이쪽에서 이렇게 나타나면 된다. 됐습니다. 할 수 있는 만큼은 했고요. 아, 이러면은 될 것 같아요. 저 집게나 갖고 왔으니까 어, 곧바로 여기서 잔 다음에 잔 다음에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구워놓고 저거 구울 때, 구울 때까지 생각해보니까 갖고 온 게 있었죠. 저한테 바로 작업대랑 이거 등등 갖고 왔었죠. 자, 이쪽이죠. 자, 오, 이렇게도 올라갈 수 있겠다. 그러면 아, 나 받아 줘도 상관은 없지 않는데 나 때문에 받는 것은 얼마나 무서운 일인가. 자, 자, 이쪽까지 왔었어서 그래서 이쪽까지 가면 어, 이게 거미줄인가? 거미줄 다 뜯겼습니다. 여기 독거미가 다니는 것 같아요. 어, 어 이거면은 잠깐만, 이걸로 막대기와 함께 하면은 여기를 넘어갈 수 있게 이렇게 부셔놨죠. 그리고 뿔을 당연히 붙여요. 저 물은 뜯겠습니다. 오, 이쪽인 것 같은데. 오, 그 저기 막혀있는데 저를 뜯어보면 폐광이에요, 진짜. 폐광, 폐, 폐광. 폐광이고 저 물 뜯고 허구라고 해야 돼. 이거 이러면 될 것 같고, 저기다가 내가 말했던 이거 다 설치해 놓을게요. 자, 먼저는 철템이랑 아까 전에 우유 갖고 왔습니다. 우유를 다시 푼 다음에 물을 쓰겠습니다. 물을 무한물로 만들 수 있거든요. 이거 계단을 다 만들고요. 아, 낙질 계속 받아서 죽는 거 아니야. 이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뺑글뺑글 돌고 아, 어, 낙댐 받으면 좀 곤란하고. 자, 자, 계단 다 갖고 올게요. 저 집이라도 뜯어서라도 갖고 오겠습니다. 자, 와, 이렇게 힘든 맵인지 몰랐어요. 이걸 막대기로 이렇게 하고, 그리고 뚜껑이 있긴 하죠. 이거랑 이거에서 이렇게 우유를 마셔서 이게 다 버렸구만. 자, 그래서 아니다, 저 물 그냥 안 풀걸 나? 작업대다가 작업대다가 이거를 따다다다 한 다음에 이것도 따 네 개 얼마? 그냥 여기서 푸자. 뭘 만들 거냐? 이렇게 네 칸 정도 파주세요. 그리고 이 흙 같은 건 버릴 수도, 버리면 이렇게 좋고요. 자, 이거는 무한물입니다. 자, 저거는 버리도록 하고, 다시 이렇게 하고, 어차피 저걸로 나중에 농작물이랑 그런 거 만들 때 쓸 거라. 철템이나 좀 주로 철템 만들고 끝내겠어요. 아니요, 끝내진 않을 거고 철곡갱이, 철도끼, 철사까지 만들고 그 다음에 투구, 아, 바지 이렇게 만들게요. 아니다, 아니다. 자꾸 아니더라고 하죠. 제가 좀 생각을 하는 중이라 그래서 그런 거고 이해 부탁드리고요. 아, 맞다. 실을, 어, 이게 실, 실을 이렇게 대각선, 어, 대각선을 이렇게, 이렇게가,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한 다음에, 아, 막대기 못 잡네. 막대기 좀 만들고, 다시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, 이러면은, 이렇게 하면, 아, 이렇게구나. 자, 실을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러면은 낚싯대가 돼요. 자, 혹시 실이 혹시 더 필요할 수도 있어서 만들고, 어, 렉이 좀 심한가 봐요. 이렇게 하고 나중에 낚시를 하고 지금은 넣어놓겠어요. 템을 넣고 이렇게라도 어, 혹시 모르잖아요. 저쪽에서 물 캐서라도 갖고 올 수도 있고 뭔가를 얻어낼 수도 있고. 자, 이거로 좀 이거부터 이렇게 하고, 불편하니까 이거 옷이 모자라도 나중에 만들, 다시 만들게요. 오, 번개도 치네. 어, 맞다, 뜸 받았다. 이게 자꾸만 불편해서 그래요. 이걸로 다 바꿀게요. 이렇게, 아, 이렇게 해서 이게 그냥 올라가지는 게 이렇게 계단으로 해서 이건 상관없어. 이렇게 해서 어우 잠깐만, 아, 이렇게 설치할 게 아니야. 됐고, 에휴, 받침이 있어야 된다. 이것도 부셔서 이렇게.